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까요?
좋습니다. 저 본격적으로 한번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시청자분들과 적극적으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매회 이렇게 앙케이트를 하나씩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음. 네.
그래서 오늘도 앙케이트를 진행해 볼 겁니다.
네.
그쵸?
앙케이트 주제는 뭐예요?
앙케이트 주제는 나이가 들었다고 느끼는 순간.
음, 뭐예요?
아.
지금 안 보여, 이게 지금.
<laughs> 나이가 들었다고 느끼는 순간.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
진짜 정말 요럴 때 있잖아. 아까 희연 씨 얘기한 것처럼 웬만한 거에서는 그냥 의연해진다 그럴까?
아하.
아휴, 그냥 웬만해서는 말 안 섞어.
음.
아휴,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그럴 수도 있지. 음, 맞아.
이게 약간 나이 들은 사람의 약간 모습이지 않을까. 어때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 대 때는 사실 날을 새도 다음날 푹 자고 일어나면 괜찮았는데 지금은 날을 새면 일주일 동안 힘들어.
맞아. 맞아.
회복이 안 돼요.
어려 보인다는 말 들었을 때.
네.
그때, 아. 그때가 기분이 좋으면 나이가 들었다. 그런 생각이 든다.
앙케이트 결과 발표만 남아있으니까요.
네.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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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이야.
뭐야?
나 일 등! 일 등! 진짜?
뭐였어?
그리고 이 등이
와, 이 등이다! <laughs> 나 꼴등인 줄 알았는데.
내가 꼴등이야? 억울해.
웬만하면 이해하게 된다.
네, 언니, 언니 꼴등.
와. Congratulations.
아, 아.
Congrats. 다음 주에 저기 수염이었죠?
코수염.
네, 코수염 저기 제작진 준비해 준다니까 크고 예쁜 걸로 색깔 있어도 됩니다. 네.
이게 빨간 걸로 이렇게 콧물도 이렇게 그려줘요.
레인보우 색깔로.
아니, 다들 엎어서 못 찍잖아.
아.
일억이야, 정말?
이게 아직까지는 너무 어리신 분들이 오늘 들어오셨었나 봐요.
그런가 아.
네, 우리 나이쯤 되면 아마 공감 일 등일 거예요.
네. 아유, 그러니까요.
네, 네, 네.
아유, 괜찮아요. 네.
<laughs> 그럴 수 있지 뭐.
뭐, 그럴 수 있죠, 뭐. 꼴등 축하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저기요. <laughs> 저 축하받는 일인 거죠? 아유, 고맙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럼요.